미스터트롯 삼 구 화 충격 결과 공개. 우승 후보 탈락 위기. 팬들 조작 의혹 분노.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가 준결승에 접어들면서 본격적인 결승 진출 경쟁이 시작되었다. 지난 이십 일 방송된 구 회에서는 레전드 한곡 미션이라는 주제로 각 참가자들이 가요계의 전설적인 곡을 재해석하며 무대를 꾸몄다. 특히 이번 준결승부터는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반영되기 시작하면서 참가자들 간의 긴장감이 한층 고조되었다. 이제 단순히 무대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대중의 지지를 얼마나 받는지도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되었다. 레전드 한곡 미션, 가요계 전설과의 만남. 이번 준결승 일 차전에서는 오승근, 조항조, 진성 그리고 고 현철의 명곡들이 미션 곡으로 선정되었다. 이중 현철은 고인이 되어 직접 참여하지 못했으나 그의 음악적 유산을 기리기 위해 박현진 작곡가가 출연의 의미를 더했다. 이 미션에서는 단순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원곡자의 감성과 스타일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가 관건이었다. 참가자들은 기존의 레전드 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동시에 원곡의 감동을 유지해야 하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했다. 특히 이번 준결승부터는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반영되는 방식이 도입되었다. 준결승 일 차전과 결승전에서 각각 한 번씩 적용되며 응원 투표 일 위 참가자에게는 삼백오십 점 만점이 주어진다. 이 위부터는 열 점씩 차등 배정되기 때문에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다. 여기에 더해 일 라운드에서는 마스터 점수 백삼십 점과 국민대표단 이백 명 투표 점수까지 포함되어 총 백오십 점이 걸려 있었다. 치열한 맞대결, 운명을 가른 점수 차이. 각 참가자들은 자신이 직접 대결 상대를 지목하며 승부를 펼쳤다. 이 과정에서 몇몇 참가자들은 예상치 못한 패배를 겪으며 준결승전의 난이도를 실감하게 되었다. 첫 번째 대결, 유지우 vs 홍성호. 유지우는 대결 상대로 홍성호를 지목했고 두 사람은 진성의 오키도키야를 선곡해 무대를 꾸몄다. 마스터 점수에서 홍성호가 칠십 점을 받아 유지우 육십 점보다 앞섰으며 국민 대표단 투표에서도 우위를 점해 최종 점수 육십 대 구십 분으로 홍성호가 승리했다. 두 번째 대결, 임찬 vs 춘길. 임찬은 춘길을 대결 상대로 지목하며 현철의 사랑은 나비인가 봐를 불렀다. 하지만 예상보다 큰 점수 차이가 벌어졌다. 춘길이 백이십 점을 받아 임찬 서른 점을 압도적으로 이겼다. 이 결과는 춘길이 현철의 감성을 완벽하게 재현한 덕분으로 분석된다. 세 번째 대결, 이지훈 vs 천록담. 이지훈은 천록담을 상대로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를 선곡했다. 관객 평가단의 투표 결과는 백일 대 구십구 불로 단 두 표 차이였고 최종 점수는 쉰 대 십 분 영으로 천록담이 승리를 가져갔다. 이 대결은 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박빙 승부였다. 네 번째 대결, 손빈아 vs 김용빈. 강력한 우승 후보들의 대결.
우승 후보로 꼽히는 손빈아와 김용빈은 아무에게도 선택되지 않아 결국 서로 맞붙게 되었다. 이들의 대결은 방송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았다. 두 사람은 진성의 내가 바보야를 불렀고 손빈아가 백십 점을 받아 마흔 점에 그친 김용빈을 압도적으로 제압했다. 더욱이 관객 점수까지 손빈아가 가져가면서 그의 저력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다섯 번째 대결, 최재명 vs 박지후. 최재명은 박지후를 지목해 오승근에 있을 때 잘해를 함께 불렀다. 그러나 결과는 백사십 시 십 분으로 최재명의 압승이었다. 여섯 번째 대결, 추혁진 vs 남승민. 추혁진은 남승민을 대결 상대로 선택했다. 조항조의 가지마를 선곡한 두 사람은 감미로운 무대를 선보였고 마스터 점수에서는 남승민이 앞섰으나 국민 대표단 투표 점수를 추혁진이 가져가면서 여든 시 칠십 분으로 역전승을 거뒀다. 일곱 번째 대결, 남궁진 vs 강훈. 남궁진은 강훈을 상대로 조항조의 만약에를 불렀다. 결국 백십 시 사십 분으로 남궁진이 승리를 차지하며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다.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 및 일 라운드 최종 순위. 이날 방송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도 공개되었다. 녹화 전날인 이월 삼일까지 집계된 결과를 반영한 응원 투표에서 일 위는 김용빈이 차지했다. 응원 투표 점수를 포함한 일 라운드 최종 순위 오백 점 만점는 다음과 같다. 일 위 손빈아 사백오십 점, 이 위 최재명 사백삼십 점, 삼 위 충길 사백이십 점, 사 위 추혁진 사백 점, 오 위 김용빈 삼백구십 점, 육 위 남승민 삼백팔십 점, 칠 위 천록담 삼백육십 점, 팔 위 유지우, 박지후, 남궁진 삼백사십 점, 십일 위 이지훈 삼백이십 점, 십이 위 홍성호 삼백십 점, 십삼 위 임찬, 강훈 이백팔십 점. 준결승 이 라운드, 운명을 가를 마지막 기회. 이제 참가자들은 준결승 이 라운드 개인전을 준비해야 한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마스터 점수 천삼백 점, 국민대표단 점수 이백 점, 총 천오백 점이 걸려있어 한순간의 실수나 한 번의 완벽한 무대가 순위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다. 개인전의 첫 번째 무대는 임찬이 꾸몄다. 그는 오승근의 인생이란 꿈이라오를 선곡해 무대를 장식했다. 마스터 점수는 천백칠십육 점이었으며 국민대표단 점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 한편 시청자들은 앞으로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이번 준결승전에서는 대중의 지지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완성도, 감정 전달력, 곡 해석력 등이 더욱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이다.
미스터트롯 삼 트로트 황제의 탄생을 향한 마지막 관문. 이제 결승까지 남은 단계는 단 하나, 준결승 이 라운드뿐이다. 참가자들은 더욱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야 한다. 과연 누가 결승 무대에 오를 것인가? 미스터트롯 삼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되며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왓챠 등 다양한 오티티 플랫폼에서도 시청 가능하다. 이번 시즌은 유독 치열한 경쟁과 예상 밖의 반전이 많아 트로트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제 단 한 걸음만 남았다. 대한민국을 대표할 차세대 트로트 스타는 과연 누구일까? 트로트 신예들의 무한 성장, 무대 위의 뜨거운 열정. 이번 준결승에서는 참가자들의 실력 향상이 두드러졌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곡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하고 자신의 스타일을 녹여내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졌다. 특히 손빈아, 최재명, 춘길 등 상위권에 자리한 참가자들은 원곡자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확실하게 드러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또한 패배를 겪은 참가자들도 단순한 점수 차이에 좌절하지 않고 한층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홍성호, 이지훈, 강훈 등은 비록 일 라운드에서는 아쉬운 결과를 얻었지만 대중들에게 자신만의 매력을 확실히 각인시키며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들었다. 이처럼 미스터트롯 삼는 참가자들에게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가는 과정이 되고 있다. 결승을 향한 마지막 질주, 관객과 시청자의 선택은? 대국민 응원 투표는 점점 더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다. 무대에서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객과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결승 진출은 어려워진다. 특히 결승전에서는 응원 투표 점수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참가자들은 실력뿐만 아니라 팬덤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도 병행해야 한다. 과연 준결승 이 라운드에서 반전을 만들어낼 참가자는 누구일까? 그리고 결승 무대에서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단 한 명의 트로트 스타는 누가 될 것인가? 대한민국을 대표할 차세대 트로트 황제의 탄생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의 다음 이야기가 더욱 기대된다.